안녕하세요. HKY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바로 비빔밥 만들기 해볼 건데요. 잠시만요. 네, 비빔밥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먼저 필요하신 건 그릇. <clears throat> 그리고 보시면 이게 계란, 이게 당근 토핑, 그리고 계란 지단 토핑, 그리고 이게 제가 계란 후라이 토핑이 이런 게 있거든요. 글라스 데코로 만든 건데 <clears throat> 계란 후라이 토핑, 이건 뭐 만약에 김 토핑 쓰려면 제가 꺼내놨고요. 그리고 파 토핑, 만약에 자르는 거 있으시면 이렇게 자르는 거 있으시면 그게 필요할 거예요. 그 칼이랑 천사점토, 그리고 만약에 붙일 때 우드락 본드 사용할 것 같아요. 네, 이건 그냥 제가 생각해낸 거고 다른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네. 이건 제가 생각해낸 겁니다. 네, 먼저 이렇게 밥을 깔아주세요. <clears throat> 밥을 이렇게 깔아주세요. 천사점토로. 네, 이걸 이렇게 네, 이렇게 밥을 깔아주세요. 이렇게 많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파토핑을 핀셋이 어디 갔지? 일단 파토핑을 받은 파토핑, 어머! 받은 파토핑이니까요. 되게 이쑤시개 같이 생겼는데 이걸 사용할게요. 이게 친구한테, 실친한테 받은 건데. <coughs> 아, 목소리 이상하다. 아, 맞다. 그리고 제 버섯 토핑 있거든요. 버섯 토핑은 제가 잘하면 사용할게요. 이렇게 참. 되게 이쑤시개 같아요.
잡것들은 그냥 버릴게요, 제가. 이렇게 팥토핑을 이렇게 세팅을 할 거고요. 그리고 김 토핑은 다음에 하고, 버섯 토핑 있는데 <clears throat> 그거 할까? 그리고 당근 토핑, 이게 스틱이에요. 당근 스틱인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걸 반으로 먼저 이렇게 잘라주세요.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냥 심심해서 만들었는데 제가 당근 스틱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당근 필요할 때 사용하고 있는데 당근, 그리고 여기선 뭐 별로 필요한 게 없어요. 당근, <clears throat> 파, <clears throat> 애호박, 햄, 어묵 이렇게 있고, 이거는 망한 오이여서 별로 사용할 것도 없고, 여기서는 뭐 고기? 근데 고기는 갈색인데 제가 갈색이 <laughs> 이제 지금 초콜릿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고기로 사용할게요. 근데 제가 이렇게 까만 고기는 사용을 하지, 아예 만들질 않았어요. 거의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서 만들질 않았는데, 네, 사용하게 됐네요. 고기 토핑, 그 삼겹살 고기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게 원래 제가 시리얼 토핑으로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계란 지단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각종 이렇게 다섯 개랑 김 토핑을 사용할까요? 김 토핑을 사용을 해도 안 해도 되는데, 제가 근데 전에 비빔밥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망작이 나와가지고 좀 저도 엄두를 못 내고 있었는데, 그 영상, 어떤 사람 영상 비빔밥 만들기가 있어가지고 그냥 제가 생각나서 하는 거거든요. 영상을 보진 않았는데 그냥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우드락 본드, 맞다. 우드락 본드도 필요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쑤시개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우드락 본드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쑤시개 돼야 할 것 같네. 이 우드락 본드로 사용할까? 이게 근데 조금밖에 안 나와가지고 제가 진짜 별로 이렇게 쓰지 않는 그런 우드락 본드인데 에이, 안 나온다. 왜 안 나오지? 다음에 이쪽으로 열어서 여기도 굳었나봐요. 이거를 뭐 골고루 이렇게 놔주세요. 어머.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놔주신 다음에 어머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놓을게요. 이렇게 좀 그릇이 크긴 해요. 근데 그릇을 작게 하면은 이렇게 잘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릇이 되게 크거든요. 여기 이따만 해요. 몇 센티미터인지 보여드릴 수 있나? 아, 제가 지금 자가가 없네요. 이 정도만 놓을게요, 계란은. <clears throat> 좀 자를까? 당근을. 어차피 가운데 계란이 가릴 거라. 이렇게 하고 이제 고기. 나 팔에 놔야겠다. 세팅하는데 살짝 시간이 오래 걸리네. 뒤에서 보니까 이게 너무 앞에서 찍으면 이상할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손에 자꾸 우드락 본드가. 어머, 자꾸 자꾸 묻네. 자, 지금 색종이가 옆에 있는데 거기 넣어놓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달 것 같고요. 물티슈. 이렇게 넣고 그냥 손으로 넣는 중이에요. 포기해서. 핀셋이 이렇게 우드락 본드 돼가지고 핀셋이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닦으려고 잠시 동안 저렇게 놓을게요. 옆에다가 우드락 본드를 놔야겠다. 이렇게. 자, 이렇게 놔주세요. 핀셋에 너무 많이 묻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 우드락 본드를 넣을게요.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이상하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드락 본드를 넣고 <clears throat> 계란 후라이 토핑을 큰 거를 넣는 게 나을까요? 아까 작은 걸 제가 짚었는데 작은 게 요따만해요. 그리고 큰 거는 뭐 되게 크긴 한데 큰 건 커요. 이만하거든요. 큰 게 나을 것 같네요. 큰 걸 붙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그냥 버려야겠다 그냥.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비빔밥 만들기 했습니다. 그렇게 잘 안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